안녕하세요. 버거판을 깔았어요, 제가. 네, 근데 뭐 어디서 플레이하다가 녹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나서 찍고 있거든요. 먼저 찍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얘도 긴데? 저랑 똑같은 거?
I always get my mom.
자. 오, 터져! 안녕. 막 관통이 되나? 아, 와, 진짜 세. 겁나 세. 내가 기다려줄게. 술래잡기. 힐러. 에이, 약해.
Don't mess with my crew.
계속 상자를 까볼게요. 아, 프리모. 트로피 다 올렸어요. 와, 고맙다. 이거 비비. 비비도 버그판에 없었고, 틱, 뭐 이런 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8비트가 추가가 안 되네. 틱은 추가가 되는데, 이렇게. 유튜브니까 빨간색. 아, 약간 그거 맞나? 자, 3000, 6000에 틱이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 아, 6000에 이건 아직 메가 상자네. 계속 가! 오, 오, 파이퍼. 네, 내가 실제로 얻었던 거는 별로 기대감이 조금 없는데, 없었던 거는 약간 좋네. 왜 레온이 안 나오지? 레온아, 제발! 네, 레온 색깔이 조금 섞인 로사. 다음이고요. 아, 왜 안 나와? 우리 상자 가보자. 오케이. 띠리리띠. 레온이다. 말하자마자 나오는 클래스는 아니네. 잠깐만. 잠시만요. 엘프리모가 콜트 스타파워도 이거 달리기 스피드 붙어있고, 엘프리모도 아니네? 나 상대 깔게요.
발리? 오, 비비! 아, 비비 얻고 싶거든요, 솔직히. 실제로. 실제 버그판, 실제 버그판이 아니라. 버그판 아닌 것 같아서. 아, 이거 그러면 비비로 해야겠다. 레온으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비비. 타라? 이번에는 그거 타라. 아까 전에도 뭔 독타라 나왔어. 독타라 같은 좀비 타라. 오, 틱이다! 제 친구가 틱을 갖고 있어요. 실제로. 실제 판에서. 전설. 어? 아, 군인인가? 아, 얘는 군인인가 보다. 오, 얘는 소방관인 것 같아. 제작자가 뭐 이런 거, 제작분이 뭐 이런 거 해줬네. 느낌에. 얘는 BJ. BJ 진짜, 오, 신화. 뽑아 좋죠, 우리가. 오, 또 신화. 처음에 신화 나왔을 땐 진짜 긴장됐었는데. 예씨, 왜 캐릭터 안 나와? 아, 나왔다. 신화. 이제 신화 다 뽑았고, 이제 전설 나올 차례죠. 전설만 남았네. 전설 다 뽑았어, 이제. 자, 전설. 잠시만요. 휴대폰 좀 하고. 나 휴대폰 어디 갔어? 뭐야, 나 휴대폰 어디 갔어? 오씨, 뭐야, 휴대폰 어디 갔어? 감수하고 있거든요. 휴대폰이 엄마, 휴대폰 좀.
거기 있어. 거기 있는데, 뭐, 엉덩이 꽂아놔. 그대로 그러게 말이야.
어?
까만색 장, 우리 할머니 앞에 장 위에.
아, 휴대폰 찾았어요.
이건 무슨 게임이야?
여러분, 제가 제 휴대폰으로 친구한테 뭐 레온 같은 거 나올 때 이렇게 찍어갖고 보내려고요. 잠시만요. 기억했다. 계속 찍. 아, 이거는 실패. 계속 까고 있을게요. 왜 레온 같은 게 안 나오냐. 전설의 상징 레온이 나와야지. 아니, 동영상 어떻게 찍으라는 말이지? 잠시만. 이거. 그럼 상체에서 쉘리가 나오는 건 좀 뭔가 어색한데. 진짜. 여러분. 아니, 촬영할 때 안 나와요. 얘 눌러도 안 나와. 아. 일단은. 아, 이 휴대폰으로 아까 잠깐 찍었었어. 동영상. 오, 데릴. 갓데릴?
그래서 이거 계속 이게 떴구나. 이제 지하철로 바뀌었어, 뭔데? 뉴스도 여기 있고. 왜 안 나오지? 다 깠나? 아니지. 그래, 몇 개 남았나? 한 개 남았다. 아닌가? 마지막. 아니네, 두 개 남았네. 긴 펜. 또 뭐 있지? 펜 말고? 이 다음 나오겠지? 아, 다이너! <laughs> 다이너가 있었구나. 뭐라. 자, 이제 게임을 플레이 해볼게요. 잠시만. 비비를 잠시만요. 비비를 전설 걸로 해서 하나.
어디 있어?
여러분, 그 전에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좀 다녀올게요. 잠시만요. 왔어요, 여러분. 자, 하죠? 아, 맞다. 친선전 해야지. 난 왜 안 됐지? 했다. 아니. 응, 그래. 오. 아니. 뭐야. 뭐야, 저거.
아, 이렇게 돼 있네. 빠. 땅. 한방 컷. 빵. 뭐야, 얘. 오, 빨라. 어? 아, 뭐야. 뭔지는 몰라도. 얘는 그거. 군인. 몰라. 아이스맨. 뭐 기술사 같은 거. 얘는 소방관? 틱, 틱. 틱은 그냥 일반. 어! 띠링. 왜 친구들이 막 틱, 틱, 틱 막 이런 줄 알겠다. 틱이 왜요? 나쁘지 않네. 아, 안 돼. 뭘 해보지. 뭐야, 군인. 군인 파이퍼. 야, 대각선 했는데도 안. 아, 뭐야. 와, 사거리가. 아니, 뭐야. 야, 이 사거리 보일 만큼 길어야지. 저기요? 안 움직여지는.
오, 메카보. 오, 라이트 메카보, 골드 메카보. 오, 멋있다.
레아, 고마워. 이 덕분에 이길 수 있었어.
라이트 메카.
어?
빨리 있죠. 왜 안 오지? 왜 안 와? 어디 있어? 오, 이 녀석이 좀바를 타고 있었구만. 영상 종료할게요.